여러분은 T-포즈라는 것에 대해서 아시나요? T-포즈는 컴퓨터 애니메이션에서 애니메이션화되기 전 단계의 인간형 쓰리디 모델의 골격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포즈입니다. Bind 포즈라고도 불리는 이 녀석이 왜 T-포즈라고 불리냐면 말 그대로 T자 모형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불립니다. 누군가에겐 버그 상태인 T-포즈가 일상인 주인공은 선천적으로 이 자세로 태어났으며 평생 이 자세로 살아가야 합니다. 일상생활은 더없이 고통스럽고 귀찮고 번거롭습니다. 남들처럼 가방을 뒤에 멜 수 없어서 팔에 걸치고 문을 열려고 하면은 몸을 돌려야 하고 화장실에 가서 마음대로 용변도 눌 수 없습니다. 친절한 강아지 친구의 도움을 받아야만 평범한 일상을 누릴 수 있는 상태입니다. 우리의 친절한 강아지가 옷을 갈아입혀주고 세면을 도와주고 이빨을 닦는 것을 도와준다고 해서 혼자 아무것도 안 하고 시무룩하게 살아가진 않습니다. 그런 노력을 세상 모두가 알아주면 참 좋겠지만 학교의 친구들은 T-포즈를 따라하고 놀리기 바쁩니다. 오늘 소개드릴 게임 투어티는 그런 것 때문에 학교를 가기 싫어하는 평범한 학생에게 일어나는 평범하지 않은 일상을 다루고 있습니다. 이 게임의 조작감은 조금 안 좋은 편에 속합니다. 굳이 왼손, 오른손 나눠서 컨트롤을 해야 되고 어딘가를 진행할 때 다른 게임들이라면 충돌 직전에 알아서 캐릭터를 슬쩍 집어넣어서 부딪히지 않게 하겠지만 이 게임은 컨트롤해야만 부딪히지 않게 만들었습니다. 그 이유는 아마도 주인공을 겪어봄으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깨닫게 만들기 위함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매일매일 일어나서 화장실, 세수, 식사, 이 닦고 학교, 이 과정은 익숙해질 법도 하지만 익숙해지지 않거든요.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주인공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. 그냥 기만에 가까운 이해하는 척이 아니라 진짜 내가 어떤 상황인지 절실히 느꼈거든요. 게임이 현실적이면서도 판타지스럽습니다. 주인공이 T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 하더라도 그렇지만 그걸 차치하고도 전개가 굉장히 엉뚱합니다. 주인공이 갑자기 하늘을 날 수 있게 되거나 풍력 발전기가 학교를 습격해서 휴교를 하곤 하거든요. 그런 전개 속에서 T라는 자세에 대해서 아주 천천히 그리고 세밀하게 풀어나가는 것이 영리합니다. 저는 이 게임이 장애를 풀어나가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지만 반대로 그거는 제 생각에 불과하다고도 생각하기도 합니다. 왜냐면 T-포즈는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것이니까, 말 그대로 게임 속에서 게임 오류에 가까운 거니까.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세에서 오는 불편함이 장애를 생각하도록 만들고 그런 상황을 연출합니다. 주인공은 강아지 없이는 살아갈 수 없으니까 이건 장애가 맞지만 현실적인 우울함을 가져오진 않아요. 덕분에 좀 더 포괄적으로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. 좌절할 만한 상황이 나와도 그래도 극복하겠지 하면서 이런 내용을 우리가 좀 더 가볍게 받아들이게 만들어줍니다. 이 게임도 결말이 두려워질 정도로 좋은 게임이었습니다. 제목과 아트, 음악, 플레이, 이야기 전부 to a T라는 표현처럼 딱 떨어지는 그런 게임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꼭 한번 이 게임을 해보시면서 어려운 주제를 쉽게 풀어나가는 방법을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